어깨 아파. 아,
역시 국산차 역시 현대기아.
이거 풀업이야?
아니야, 모니터링 팩만 뺐대. 내가 봤을 때 빌트인 캠이랑 그거만 빠진 거야.
거좀 풀업 아니야? 이거는?
거저 풀어보지.
근데 이렇게 허접하다고?
자, 오늘은 새로운 차 기아의 더 뉴 셀토스입니다.
셀토스.
네.
Look at all you've gone through, all the crazy and the bittersweet too. All the while your heart's on fire, keeping on to your own desire. Look at all you've endured, heartaches that have crushed your worth. All the while your mind's at war. You keep coming back for more. Why do you keep coming back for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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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more.
자기가 봤을 때 달라진 점이 좀 있어?
셀토스를 눈여겨서 보질 않아서.
아, 근데 실내에 딱 봤을 때 달라진 점이 딱 눈에 띈다 하면, 그러니까 딱 몰랐을 때.
몰랐어, 이거?
오, 역시 HUD.
이거 아니야? 어,
HUD가 이제 코나랑 비슷한 글라스 나오면서 이제 유리에 반사가 되는 게 아니라 저 유리의 글라스로 이제 비춰주는 이제 그런 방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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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리고 또
또? 잠깐만. 뭐지? 찾아봐야겠는데, 이거. 갑자기 수수께끼를 줘.
눈에 딱 띄는 거 없어?
근데 이거?
오, 역시 차에 대해 모르는 사람은 아니야.
아, 그냥, 아니, 그냥, 아니, 나 근데 솔직히 말해서 셀토스를 몰라. <laughs> 그전 셀토스를 몰라.
아,
타보질 않아서.
자, 원래 기존의 셀토스는 이 계기판과 내비게이션이 별도였어.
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상단에 이렇게 튀어나온 거 있지?
어, 왠지 그럴 것 같아서 말한 거야.
아, 원래 그런 방식이었는데 이제 디스플레이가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싹 들어가면서 이 계기판 많이 본 거 같지 않아?
<laughs> 응, 응, 응.
어디서?
이거?
형식이?
카니발. 계기판?
계기판만 봤을 때.
아, 몰라. 왜 자꾸 물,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스타리아?
아니, 캐스퍼.
아, 아, 내가 캐스퍼를 타봤는데 기억이 없어.
캐스퍼와 똑같은 디스플레이 형식.
잠깐 타서.
아, 그래. 아, 내가 시승차 받았을 때.
어,
자, 일단은 이거는 이제 더 뉴 셀토스라고 그래가지고 셀토스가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야. 풀 체인지는 아니고.
깔끔하네.
귀엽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셀토스도 이렇게 디스플레이 커브드가 들어가는데 앞으로 나올 이제 신차들 전부 다 이런 커브 디스플레이가 들어간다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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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우, 느낌 좋아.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 자체가 재질이 조금 이제 바뀌었다는 거.
응. 음, 음,
이제 약간 사이즈 좀 작긴 하지, 근데. 그리고 이제 이런 재질을 자기는 이제 이런 플라스틱을 좀 좋아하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잘 보면은 이 차가 요즘 나오는 차들에 비해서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 포인트를 많이 주진 않았어.
근데, 음, 음, 그렇네.
보면은. 그리고 이거 썬루프가 지금 없거든.
음.
썬루프가 없는데 원래 이제 모니터링 팩이라고 해서 옵션 그거 하나만 빠진 거.
이건 왜 있는 거야, 근데? 이거 자꾸 이렇게 하라고?
<laughs> 아반떼도 있잖아 이거.
어, 그러니까 이걸 왜 놔두는 거야?
그냥 살짝 그냥 경계를 주는 거지 그냥.
불안하면 만지라고? 아, 아니, 근데 왜 굳이 이렇게 해갖고.
자, 우선은 이 차량은 지금 현재 우리가 0.6, 1.6 엔진인데 사륜구동 모델이야.
응. 팔기통? 그러니까 아까 뭐, 8단.
아, 8단.
어,
원래 기존에는 이제 6단이었거든.
어, 어.
근데 이제 8단으로 바뀐 거지.
어, 그래, 뭐, 팔 뭐를 봤어, 내가. 얘 애기 같아.
그지.
느꼈던 게 소렌토 애기 같이 느껴져.
그지. 맞아. 소렌토 동생이지.
비슷해, 근데 진짜.
기아 플랫폼이니까.
어,
근데 이제 좀 변경이 많이 됐지.
음,
많이 되면서 이 차의 이제 그 동급 모델로 해가지고 비교 대상 차량은 지금 현재 쌍용의 토레스.
음.
절찬리에 지금 판매가 엄청 잘 되고 있는 토레스가 있고, 그 다음에 현대에서는 이제 코나라는 차종이 있고.
토레스. 오, 코나. 아, 코나보다 얘가 더 커 보이는데?
그지. 그래도 근데 이 기아 셀토스가 자기는 알런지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잘 팔려.
어, 어. 어, 셀토스가.
인기가 엄청나게 많아.
근데 돌아다닌 거 많이 보기는 했어. 내가 안 타봐서 그냥.
그리고 여성 오너가 되게 많아.
음. 여자가 운전하기에 딱 좋아. 근데,
그러니까 내가 이런 차를 하나 사서 동호회 활동을 하면 여자가 엄청 많겠지?
어, 어. 아니, 그 여자들 눈이 삐진 않았을 거야. 미쳤어? 애가 둘입니다, 아저씨.
<laughs>
정신 차리세요.
자, 우선은 달라진 점은 이제 디스플레이랑 그 다음에 HUD, 그리고 이제 이거 기어.
헛소리를 하니까 그런 거야. 어, 응, 응, 응,
이 기어가 이제 조그 다이얼로 바뀌었어.
응, 응, 응.
원래 예전에는 드르륵 드르륵이었거든.
음, 음,
근데 이제 조그 다이얼로 바뀌었지. 스팅어 때부터 시작을 했던 디자인 키거든.
어.
다 이제 이걸로 바뀌는 거야.
그니까 카니발 때도 그거였던 것 같은데.
맞아. 이게 내가 키를 원래 스팅어 때 출시되기 전에 이 키를 내가 실제로 봤거든.
음, 음.
와, 키 디자인 진짜 끝판왕이다.
깔끔해.
라이타.
아, 진짜.
아, 라이타의 디자인이야.
아휴,
왜? 맞아, 라이타 디자인이야.
생각하는 게 그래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
어,
운전이 되게 편하지.
어. 그냥 약간 진짜 여자들이 좋아할 만하네.
가볍고 잘 나가고, 거기다 사륜구동에 차값은 지금 이 차가 3천만 원 초반이거든.
어, 가볍고, 어, 그렇네. 음, 음.
3천만 원 초반. 요즘 차가 비싸.
아, 요즘 나노스 비싸지.
그러니까 비싸니까 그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근데 토레스도 같은 가격대야.
어, 괜찮아.
거의 비슷해.
근데 토레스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잠깐 봤는데 얘보다 약간 외관은 더 크게 느껴졌거든?
커.
어, 훨씬 크게 느껴졌는데 동급이라고 하길래 나는 진짜 이렇게 느껴졌지.
커. 근데 걔는 이제 1500cc 엔진이고, 얘는 이제 1.6 엔진이고, 얘는 근데, 그지.
어, 1.6. 그러면 얘가 더 높은 거 아니야?
근데, 아니, 100cc 높은 건데, 일단 얘 2.0도 나와, 얘는.
그래도 어, 응,
2.0도 나오고, 근데 2.0은 8단 미션이 아니라 6단 미션이야.
음, 조용해,
그래서 조금 좌회전.
조용해.
되게 조용하지.
응, 이거는 18,
그러니까 외부에서 실내로 유입되는 소음을 딱 봤을 때 되게 조용하지 않아?
응, 응, 조용하고, 아니, 운전하기 되게 좋네. 근데 처음에 딱 탔을 때는, 뭐야, 이거? 그런 느낌을 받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 지금. 근데 운전은 진짜 원래 내 차였던 거 마냥 편하네.
아, 근데,
왜냐면 어제 우리가 그걸 시승했잖아?
렉스턴 칸.
렉스턴 칸. 걔하고 얘하고 브레이크랑 엑셀 그게 틀리다 보니까
아이, 그거는 비교 대상 차량이 아니지.
아니 비교 대상이 아니라 느낌이 틀리니까 내 깐에는 이게 더 뭐라 해야 되지? 운전하기가 더 너무 편해. 원래 운전하듯이.
그러니까 크고 작고 이제 그런 차이가 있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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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우선은 이 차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도 지금 계약자가 되게 많고 엄청나게 오랜 시간을 대기를 해야 차를 또 받을 수가 있고, 물론 이제 쌍용 토레스도 마찬가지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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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비교적 차량으로. 근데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코나도 풀 체인지 모델이 나와.
풀 체인지 코나.
내 거 방송에 내가 유장막 내가 찍었잖아.
미안해. 안 봐서.
네가 안 보는데 구독자들한테 뭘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고 그래.
눌러주세요. <laughs> 10만 가자.
자, 우선은 뒷좌석의 공간 넓이는 뭐 2열 legroom 넓이는,
어, 우리 애들 데리고 다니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아이, 현대기아는 공간을 잘 빼는 걸로 되게 유명하잖아.
응,
그러니까 뭐 두말할 것도 없고 그냥 여자가 딱 운전했을 때 그런 느낌이라든가 그런 거 한번 봐줬으면 좋겠어.
응. 너무 편해. 원래 내 차냥 마냥. <laughs> 뭐 할 게 없고, 그냥 내 차였던 것 같아, 그냥.
그러니까 이런 해당 모델로 만약에 전기차가 나온다 하면,
이대로 그냥 집에 가면 될 것 같은데? 전기차? 이런 디자인으로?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아이오닉이랑 이런 애들보다 느낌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 안에가.
그런가?
그러면 전기차는 이게 전기차로 바뀌면 약간 달라질라나? 디자인도?
디자인이 조금 변경이 되지. 막 큰 변화는 아니고 조금씩은 바뀌지.
조금은. 어. 근데 이 느낌은 괜찮은 것 같아. 약간 아이오닉이랑은 좀 틀려, 느낌이.
그지, 좋지.
여기 실내 탔을 때도.
나는 솔직히 셀토스를 탔을 때, 아, 이게 공간이 넓으니까 진짜 소렌토를 타는 듯한 느낌, 막 그런 느낌.
어, 어, 어. 오! 그거보다 약간 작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좁지는 않아.
그지.
좁진 않은 것 같아.
이런 방지턱을 그냥 넘어갔을 때도 승차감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잖아.
어. 자, 브레이크 안 밟고 가볼까요?
어?
<laughs> 괜찮은 편이야. 저기도 높은 편인데 괜찮네.
이 차량의 가격이 이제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한 3천만 원 넘게 줘야 되니까 이게 부부 연인끼리 사이는 아마 다들 아실 만한 공감하는 게 뭐냐면,
응. 무슨 말을 어.
와이프가 나를 뚫어지게 쳐다봐 갑자기.
말 잘해라. 어, 말 잘해. 찔리지?
아니 찔리는 거 없는데 괜히 막 눈.
아니, 지금 찔렸는데 방금 내가 본, 어?
아니야.
오빠 눈빛을 봤는데 찔렸어 방금.
아니야, 찔리는 거야.
뭐지?
자, 일단 차에 대해서 얘기합시다.
뭐 있었지? 뭐지?
자, 여자가 봤을 때 이 차가 정말 적합한 것 같다.
응, 괜찮아요.
이 차 갖다가 캠핑을 또 즐기시는 분도 되게 많아. 차박이라든가.
혼자? 그러니까 혼자 가야지. 짐 실으려면.
아니 근데 트렁크 넓어 되게.
트렁크?
넓어.
저 의자가 접히나? 이렇게?
접히지.
어, 그러면 그러니까 뒤에 누가 안 타는 조건에는 캠핑 갈만 할 것 같아.
2열 폴딩 다 당연히 되지.
어, 어, 어. 그러면은 캠핑 다닐만 하지.
예전에는 이 셀토스가 계기판 별도 이 내비게이션이 상단에 이렇게 나와 있었거든. 그게 약간 살짝 뭐랄까, 우리가 내비게이션 매립을 한 것처럼 약간 그런 식의 디자인이라서 조금 솔직히 좀 그랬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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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근데 되게 마음에 들어.
근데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지니까 되게 이쁘지, 깔끔하지.
깔끔해. 어, 어, 깔끔해. 되게 깔끔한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이렇게 많이 엄청 좀 컸으면 되게 답답했을 수도 있는데 이게 딱 떨어지고, 아, 이거 느낌 좋아. 자꾸 만지고 싶어.
요즘 차들은 이 대시보드랑 본네트의 길이가 또 길어지다 보니까 여자들이 운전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 앞에 범퍼의 간격을 좀 가늠을 할 수가 많이 없거든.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지.
어, 어, 그렇네.
짧기도 하고.
어쩐지 내가 운전하기가 편하다 했다. 여기가 짧아졌구나.
HUD는 어때? 이번에 새로 들어간 거?
이거? 어, 이렇게
미니가 이래.
미니?
응.
좋다. <laughs> 갑자기 좋네?
아, 이 사람 여자들은 BMW 미니를 좋아한다?
아니, 승차감을 떠나서 걔는 <laughs> 그냥 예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어, 근데 너무 작아서 얘가 작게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기는 하는데 너무 작게 보여서 귀염귀염해.
근데 약간 시트 포지션이 조수석에 앉아보니까 되게 높다.
응, 응. 오빠, 약간,
좀 높네.
다 올린 거 아니지?
만약에 선루프가 달려있는 차가 있다 하면 약간 이 실내 내장재가 살짝 내려오거든?
엉덩이. 응,
그러면은 닿겠는데 잘하면?
그러겠네. 나는 다? 나 다?
여자는 안 나지 거의.
나 올렸는데 의자?
자기 원래 키가 작으니까.
뭐?
난중에 똥자루잖아.
어떻게 알았지? 난쟁이 똥자루랑 살고 있는 당신은 뭡니까?
아, 셀토스도 그 GT라는 모델이 나오면 참 좋을 텐데.
응.
아, 이런 조그 다이얼 기어 방식은 어때?
자기는 나 때문에 카니발 때부터 타봤잖아.
이게 익숙해지면 괜찮거든? 근데 처음에 운전할 때는 이게 되게 헷갈려. R을 넣는지 D를 넣는지. 그래서 가끔 가다가 내가 D로 가야 되는데 앞으로 가. 주차할 때나 주차 막 후진했다가 정면으로 갔다가 막 이럴 때 있잖아.
음,
잘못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반대로 넣어서 기어를.
음.
그래서 약간 실수할 수 있는 상황이 오지. 그런 경우가 나는 있었어.
자기가 한동안은 벤츠를 타고 다니다가 딴 차 타면은 와이퍼 스위치로 움직이는 것처럼 되게 헷갈렸잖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이거 그런 게 있어. 오른쪽, 왼쪽 이렇게 갖고.
아니 근데 공조기가 상당히 진짜 작동하기 되게 쉽게 만들어놨다.
어, 음,
모든 게 다 거의 다 대부분 다 이제 LCD 계기판으로 안내는 하지만 약간 수동 방식이에요.
어, 음. 나는 옛날에 이걸 선호했었는데. 터치가 너무 싫었던 게, 어,
요즘 현대기아는 아까 기아차가 신모델 같은 경우는 그때 우리가 그 EV6 시승해봤던 것처럼 공조기가 하나로 나오면서 거기서 터치로 내비랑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는 기능인데, 물론 이제 그것도 이제 추후에 다 들어갈 예정이야.
음, 터치하고 다른 걸로 옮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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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다 이제.
근데 나는 옛날에 왜 이걸 선호했냐면, 터치를 하면 뭐 하다가 잘못하면 눌리잖아.
음,
근데 얘네들은 그냥 이것만 따가면 이것만 기능이 되니까 그게 좋더라고.
음.
근데 터치로 하니까 나도 모르게 딴 데 누르게 되고 이래서 그게 너무 불편했어.
근데 나는 지금까지 모든 차들 중에서 진짜 우리나라에 나오는 현존에 있는 모든 차들 중에서 내비게이션 스위치라든가 공조기 스위치 작동하기 진짜 힘든 차가 뭐냐면 스타리아야.
어, 음. 음. 왜?
터치의 그 경계선이 없다 보니까 누르는 것도 힘들고 잘못 누르기도 하고, 그리고 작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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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그리고 작아.
그리고 운전석에서 조수석이나 이 버튼의 스위치류들이 경계선이 없다 보니까 멀어 되게.
어.
그리고
음.
근데 진짜 이 여자들이 좋아할 만하다 차가.
그럼 타고 다닐만 하겠는데? 좋은, 괜찮은데? 운전도 되게 편해. 거부감이 없어. 처음 탔는데도 되게 거부감이 없이 내 차 같아, 진짜.
그러니까 이제 이게 승용차로 따지면은 이제 아반떼처럼 정말 잘 팔리는 모델이기도 한데, 물론 이제 승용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반떼를 구매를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뭐 기아에는 이제 K3 그런 모델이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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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반떼 좋지. 좋지, K3 좋지.
근데 요즘에는 이제 소형 CUV, SUV가 또 유행이잖아.
맞아, SUV.
그러다 보니까 이 셀토스가 잘 팔린다는 거지.
음. 단점은 차에 비해서 차값이 좀 비싸지. 좀 쌌으면 좋겠다.
음, 음.
조금만 더 싸면 정말 더 국민차가 되지 않을까?
차량의 전체적인 가격에 대해서는 차량가만 봤을 때는 저렴한 편이지만 이게 구형이야.
음, 음, 음. 어, 안녕.
저렴한 편이긴 하지만 이제 옵션이 문제야.
응, 응. 그치, 그치.
옵션은 이것저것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차량 가격이 많이 상승이 되면서 차값이 비싸 보이는 거지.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수입차도 마찬가지잖아.
맞아.
자, 우선 여러분들 셀토스, 더 뉴 셀토스 1.6 가솔린 사륜구동 풀옵션이지만 모니터링만 팬만 빠진 차를 시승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네. 네.
자, 여러분들 우리 와씨, 네, 와씨가 시승을 하면서 좀 이렇게 요즘에 영상을 많이 찍는데 왜 부부싸움 하면서 좀 하면 해라 막 하는데, 이 부부싸움이라는 거는 평상시에 많이 해요.
와, 씨.
지겨워 이제.
그리고 운전할 때 싸우면 안 돼. 그러다가 갈 수가 있어서, 그치.
Nope. 때려 박지. <laughs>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절대 싸우면 안 되는 거고요.
우리는 성격이 그래요. 네.
네.
자, 여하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좀 마시고요.
네.
자, 마무리 인사하시죠.
여러분, 10만 구독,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10만 원 아직 멀었어.